안녕하세요. 부동산 리치고 줍줍인입니다. 금주 TOP3 불장지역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DSR 적용에 대해서 추가 가이드라인이 나오면서 부쩍 이슈가 많았죠. 5월 16일 기준으로 해서 계약금을 납부한 사실이 있다거나 이미 입주자 모집 공고를 했다면 잔금 대출 때에는 DSR을 적용하지 않겠다는 내용이 추가적으로 발표가 됐었는데요. 이 점 때문에 혼선이 되게 많아요. 아무래도 가이드라인일 뿐이니까 조금 더 동향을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더불어서 비규제 지역은 2023년 7월 이때까지는 DSR 적용을 안 받는다고 알고 있는데 이번 추가 가이드라인이 비규제 지역에도 적용이 될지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럼 이번 주 불장 지역을 확인을 해볼게요. 이번 주 불장 지역을 보니 저번 주와 마찬가지로 인천, 제주, 경기 등이 똑같이 top3 지역으로 들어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일주일간 증감률이 아무래도 저번 주 대비해서는 많이 낮아진 모습을 볼 수가 있어서 다음 주에는 순위가 또 어떻게 변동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네요. 특징인 거는 부산이 이번에 4위로 등극을 했고요. 그리고 10위권 밖에 있었던 서울이 이번에 10위권 안으로 들어온 게 눈에 띕니다. 인천을 가서 확인을 해보면 부평구가 다른 지역구 대비해서 상승률이 높았고요. 부평구하고 연수구가 저번 주 상승률하고 동일하게 상승률이 비슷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평구를 가서 확인을 해보면 부산동과 부개동이 다른 읍면동 대비해서는 시세 증가율이 높았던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부산동을 가서 확인을 해보면 GS 부평자이의 시세가 상승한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부평자이는 16년 차에 약 700세대 수준의 아파트로 이 지역 내에서는 아무래도 실거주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지역일 것으로 판단이 되네요. 그리고 부평구에 있는 부개동을 가서 확인을 해보면 부개역 푸르지오, 코오롱 하늘채와 오성 등 부개동에서 시세가 각각 상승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가장 시세가 높은 부개 푸르지오의 경우에는 부개역에서 역세권이고 그리고 리치고 초품아로 등록돼 있는 초등학교가 인근에 있는 아파트예요. 리딩 단지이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 부개역 푸르지오가 또 대장주로 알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시세가 또 많이 상승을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굳건하게 시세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주도를 넘어가서 확인해 보면 이번 주에도 제주시가 시세가 상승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련 2동이 다른 읍면동 대비해서 시세가 상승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도련 2동이 제가 알기로는 아파트 단지가 두 개 단지이고 세대수가 많지는 않은 읍면동으로 알고 있거든요. 이 도련 2동을 가서 확인해 해보니까 제주 파마 화랑으로 부영 1차의 시세가 상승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실거래가가 올해 1월 달에 등록이 되어 있는데 시세는 상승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걸 보니까 제주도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아무래도 도련 2동에 있는 이 현재 부영 1차의 아파트에도 그 온기가 그대로 전달이 된 것으로 판단이 되네요. 경기도를 가서 확인을 해보면 시흥시하고 안산 단원구가 다른 읍면동 대비해서는 시세 상승률이 높았고요. 시흥시로 가서 보면 월곶동과 정왕동이 다른 읍면동 대비해서는 또 시세가 많이 상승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월곶동하고 정왕동 각각 다른 읍면동이지만 사실 거의 인근에 있는 지역이거든요. 이 두 지역 경우에는 월판선이라는 또 교통 호재가 있어요. 아무래도 월곶동은 월판선 호재에 또 굉장히 접근성이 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투자자들은 관심도가 높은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이 정왕동 경우에도 사실 배곧동이라 그래서 배곧 신도시가 생기면서 배곧동이 따로 생겼긴 했는데요. 기존에는 이 배곧 신도시가 정왕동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리치고에서는 이 배곧동으로 따로 분류는 되지 않고 정왕동 내에서 배곧 신도시의 시세가 견인이 된 것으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월곶동을 가서 확인을 해보면 기존 구축인 월곶 풍림 아이원 2차, 3차, 4차 등의 시세가 각각 상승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월곶을 확인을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이 월곶동이 이렇게 해서 사실 그렇게 큰 동네는 아니거든요. 소래포구를 마주보고 있고요. 방금 말씀드린 배곧 신도시가 이렇게 또 포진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월곶동이 시세가 상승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보시는 것처럼 이 월판선 호재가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예전 유튜브에서도 언급은 했었는데 이 월곶 역세권 개발 사업이 또 추진 예정이라서요. 그래서 눈여겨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정왕동도 바로 가서 확인을 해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배곧동이 이 배곧 신도시고요. 지금 보면 여기가 정왕동이거든요. 시화단지 바로 옆에 있는 단지인데요. 주주빈이 15년 동안 여기에서 살기도 했어요. 사실 여기 실거주 하시는 분들이 배곧 신도시로 넘어가면서 한동안 정왕동 시세가 되게 주춤했었거든요. 많이 죽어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배드타운이라는 좀 오명이 있기도 했어요. 근데 최근에는 별칭이 또 정킹이라 그래서 정왕동이다 보니까 정킹이라 그러는데 정왕동이 요즘에 또 주목을 많이 받고 있어요. 배곧 신도시하고 시세 차이가 또 많이 나는 측면에서도 그렇고요. 그리고 여기가 대체로 또 5층 이하로 되어 있는 아파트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업성, 재건축 사업성이 또 잘 나온다고 판단을 해서 들어오신 분들도 많이 있는 만큼 정왕동도 어떻게 또 진행이 될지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참고로 안산시 단원구, 여기도 제가 시세를 확인을 해봤을 때에는 초지역 인근에 있는 아파트의 시세 상승률이 높았거든요. 이번 주에는 아무래도 수도권 내에서는 교통 호재가 있는 지역의 이슈가 가장 컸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상 부동산 리치고 줍줍인 불장 top3 지역에 대한 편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더 궁금하시다면 PC나 모바일 버전에서 불장 지역을 확인해 보셔가지고 내가 관심 있는 지역의 상승이나 아니면 감소율을 확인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